그 지난 시간에 그 우리 여기 그 중용에 나온 내용에서 이제 어, 맹자가 어, 많이 같이 에, 연계돼 있다. 어, 그 맹자가 자사의 도를 이은 것이다 하면서 우리가 그때 같이 공부한 어, 이제 중용 이십 장의 내용이 여기 나왔어요. 그래서 그 지난 시간에 어, 좀 어, 이해가 어, 부족한 것 같아서 같이 다시 한번 어, 정리를 하고자 합니다. 이게 지금 어, 맹자의 아, 저 중용 이십 장에 나오는 내용이죠. 지난번에 우리 같이 읽어서 다 아실 거예요. 안 읽으신 분도 같이 한번 보시면 돼요. 인자는 인야니, 인자는 인야니, 인이란 어, 주자는 이걸 사람의 몸이라고 어, 주에 풀었어요. 어, 사람의 몸. 어, 그 다음에 또 혹은 또 인간성, 사람, 뭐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해요. 어, 인자는 인이란 사람이니 친친이 위대하고 어버이를 친히 하는 것, 어, 친친이 가장 크다는 거예요. 어, 친친이 위대하고, 의자는, 의자는 의아니, 의라는 것은 의, 마땅할 의자죠. 마땅함이니 존현이 위대라. 어진이를 높이는 게 존현이죠. 어, 존현이 아, 존현이 위대입니다. 친친지세와, 친친지세와, 친친지세와 존현지 등이 친친의 서로 어, 상세함과 존현, 어진이를 높이는 그 차등, 등급이 예소생야라, 여기서 예가 나온 바다, 이렇게 지금 그 원문이 돼 있어요. 어, 중용 원문이. 어, 그래서 지금 뭐 친친지 쇠라든가 아, 존현지 등 여기서 예가 나온 것이다 하는 것이 어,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어, 제가 또 한번 그 다시 한번 요 옆에 정리를 해봤어요. 그래서 여기 인자는 인이란 인이란 이 사람이다, 사람이다. 또 의라는 것은 마땅함이 마땅함이다, 이렇게 앞에서 얘기돼 있죠. 그래서 인이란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사람이니 구차생리다. 누구나 다 이 생명의 이치를 갖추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이 사람이다. 이렇게 그 어, 여기서 어, 이 이십 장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인이란 사람이 왜 사람이냐고 얘기했냐면은 누구나 다 이 생명의 이치를 누구나 다 똑같이 다 갖추고 있다. 그래서 인이란 사람이다. 사람이다. 그 다음에 의라는 것은, 마땅함이라는 것은 사리를 분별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모든 사리를 누구나 다 마땅하게 분명하게 분별할 수 있다. 그래서 그 의라는 것은 마땅함이다. 그래서 인이라는 것에는 누구나 다 이 생명의 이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친친, 어버이를 친히 하는 것이 가장 큰 것이라는 거예요. 친친이 위대다. 친친이 위대다. 그 다음에 그 사리를 분별하는 데 있어서는 그 마땅함이라는 것은 어진이를 높이는 것이 가장 큰 것이라는 거죠. 어진이를 높이는 것이 가장 큰 것이다. 그래서 어, 친친지세와 존현지 등이라고 해놨는데, 친친은 어, 강세, 상쇄됨이 있다는 거예요. 강세. 어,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친친이라는 것은 이제 부자지간을 얘기를 하는 거죠. 부자지간. 그러니까 제일 어, 이, 이 가장 높은 것이 부자지간이고, 그 다음에 그 종족으로 내려올수록 뭐 숙부라든가 자기 친, 일가 친척으로 내려올수록 그 친친이 친한 이를 친히 하는 거, 어버이를 친히 하는 거, 그것이 좀 더 조금씩 강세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 그렇겠죠. 어, 그 부자지간이 제일 어, 큰 도리고, 그 다음에 종족으로 내려올수록 그것이 이제 강세가 된다. 그것이 친친지쇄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존현지 등이라는 것, 여기 존현지 등은 존현에도 등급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스승, 스승이 어, 존현에 있어서는 가장 높은 등급이고, 그 다음에 그 현명한 벗, 벗, 벗은 어, 스승보다는 차등이 되겠죠. 어, 존현에 있어서. 그것이 에, 존현의 등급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차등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친친지세와 존현지 등이, 여기 친친지세와 존현지 등이 예소생야라. 거기서 예가 생겨나는 것이다. 그렇게 놨어요. 이 두 가지에서, 그러니까 어, 이 친친이 에, 이 부자에서부터 종족에 이르면서 어, 좀 이제 강세되는 거. 그 다음에 그 이 존현이 어, 스승에서부터 벗에 이르기까지 좀 차등화되는 것. 그것이 예가 생겨난 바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를 절문이라고 하는데, 절문, 그러죠? 예를 절문이라고 그러죠? 절문, 절이라는 것은 절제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중용에 보면 지나친 거, 지나친 것이 대과, 지나, 크게 지나친 것이 없게 하는 것이 절이라는 거예요. 크게 지나침이 없게 하는 것이 절이고, 그 다음에 미치지 못하는 거, 불급, 미치지 못하는 것을 미치게 하는 게 문이에요. 문. 그러니까 어, 부족한 것은 문으로서 드러내고, 그 다음에 너무 지나친 것은 어, 절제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 두 가지를, 두 가지를 잘 조화시키는 것이 바로 예다. 그래서 여기에서 예가 생겨나는 것이다. 이렇게 지금 어, 돼 있는 거예요. 이게 상당히 중요한 문장 같아요. 그래서 인, 인, 의에서, 어, 인, 인에서 어, 모두 다 누구나 다 갖추고 있는 생명의 이치, 거기에서 친친이 가장 위대한데 그것이 부자지간에서부터 종족에 이르기까지 차츰차츰 그 이 친친이 강세되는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의도 마땅한 것인데 의라는 건 사리를 분별하는 것이다. 여긴 이는 생명의 이치고 여긴 일의 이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존현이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데 이것도 차등이 있다. 아, 스승서부터 벗에 이르기까지 이 존현을, 존현의 차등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차등과 강세를 잘 조율하는 것이, 그것을 잘 절문하는 데서 바로 예가 생겨나는 것이다. 이렇게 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중용 구경에도 보면은 수신이 제일 먼저죠. 수신. 그 다음에 어, 존현, 친친 두 가지가 어, 중용 구경에도 들어가요. 그러니까 수신, 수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존현과 친친이다. 거기에서 모든 어, 인과 의와 예가 다 생겨나는 것이다. 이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